채널 구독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 최근 이재용 삼성전자 회장과 홍라희 전 삼성미술관 리움 관장이 고, 고 이건희 삼성전자 회장이 이주기 추모식에 참석한 것이 포착되자 이건희 전 회장과 홍라희 전 관장의 결혼 생활에 많은 이들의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시월 이십오일 이건희 삼성전자 전 회장의 이주기 추모식은 경기도 수원 소재 선영에서 조용히 열렸습니다. 이날 추모식에는 이재용 회장과 홍라희 전 삼성미술관 리움 관장을 비롯한 가족들과 전현직 경영진이 참석해 고인의 넋을 기렸으며 고인과 친분이 있던 김승연 한화그룹 회장도 선영을 찾아 추모식에 동참했습니다. 각각 승용차를 나누어 타고 검은색 옷을 착용한 채 선영에 들어선 이 회장과 홍 전 관장, 이부진 호텔신라 사장, 이서현 삼성복지재단 이사장 겸 삼성글로벌리서치 고문은 약 사십 분간 선영에 머무르며 조용히 이 회장을 기렸습니다. 삼성의 전 총수였던 이건희 전 회장은 천구백사십이 년 창업주인 고, 고 이병철 회장과 고, 고 박도일 여사의 삼남모녀 중 일곱 번째이자 막내 아들로 태어나 천구백팔십칠 년 그룹 대장이 된 뒤 약 삼십 년간 기업을 이끌며 삼성을 세계적인 기업으로 만드는 데 일조하였습니다. 이건희 전 회장이 삼성을 진두지휘하는 동안 그의 아내 홍라희 전 관장 역시 삼성의 안주인으로서 대내외 역할을 수행해왔습니다. 천구백육십칠 년 결혼 생활을 시작한 이 전 회장과 홍 전 관장은 이 전 회장이 이천이십 년 시월 이십오일 향년 칠십팔 세를 일기로 별세하기까지 약 오십삼 년 동안 부부의 연을 이어왔습니다. 두 사람의 결혼은 두 집안의 주선으로 만나게 된 정약결혼이었으며 당시 이 전 회장과 홍 전 관장의 결혼을 성사시키기 위해 양가 어른들은 남다른 노력을 기울였다고 전해졌습니다. 오랜 기간 삼성의 안주인 역할을 감당했던 홍라희 전 관장은 천구백사십오 년 법무부 장관과 내무부 장관을 지냈던 중앙일보 고, 고 홍진기 회장의 장녀로 태어났습니다. 전라북도 전주에서 태어난 뒤 서울로 이사해 경기여자중학교와 경기여자고등학교를 나온 홍라희 전 관장은 어린 시절부터 총명함을 보이며 우수한 학업 성적으로 서울대학교 응용미술과에 입학했습니다. 한편 집안의 장녀인 홍 전 관장 아래에 있는 네 명의 남동생들 역시 한 명도 빠짐없이 서울대를 졸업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서울대 미대에 재학 중이던 시절 홍 전 관장은 아버지 홍진기로부터 평소 미술애호가이던 이병철 회장의 국전관람을 안내해 달라는 부탁을 받게 되었습니다. 홍 전 관장으로부터 국전 안내를 받게 된 이병철 회장은 총명한 홍라희를 굉장히 마음에 들어했고 홍 회장과 서로 남다른 친분이 있던 그는 본인의 셋째 아들인 이건희와 결혼시키기 위해 혼담을 나누기 시작했습니다. 당찬 여대생이었던 홍라희 전 관장은 나는 누구의 아내로 살기 싫다 라며 정략 결혼을 거부했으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양가 집안은 두 사람의 결혼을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이후 홍라희 전 관장이 대학 졸업을 앞두고 있던 천구백육십육 년 이건희 전 회장은 미국 조지 워싱턴 대학에서 유학하던 중 잠시 일본에 가 있었는데 이때 이병철 회장이 홍진기 회장에게 지금 건희가 일본에 있는데 둘을 만나게 하는 게 어떻겠느냐라고 제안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아버지 홍진기 회장으로부터 이야기를 전해들은 홍라희 전 관장은 절대 싫다라며 벌쩍 뛰었지만 그의 어머니고 고 김윤남 여사가 일단 일본에 가서 한 번만 보고 아니면 말면 되지 않겠냐라고 끊임없이 설득한 끝에 결국 일본으로 향하게 되었습니다. 일본 도쿄의 한 호텔에서 만나게 된 두 사람은 서로 호감을 가지게 되었고 그 다음 날부터 만남을 가지기 시작해 구 개월간의 교제 끝 이듬해인 천구백육십칠 년 결혼식을 올렸습니다. 양가 어른들의 끈질긴 설득 끝에 만나 결혼 생활을 시작한 이건희 전 회장과 홍라희 전 관장은 결혼 후 이재용, 이부진, 이서현, 고, 고, 이윤형 네 자녀를 출산하였습니다. 이병철 회장이 며느리 홍라희를 미술관 관장으로 낙점하고 당시 돈 이, 사, 칠, 팔, 십, 십일만 원을 매일 주면서 미술품을 사오라고 했다는 것은 매우 유명한 일화이며 이후 삼성미술관 리움관장이 되고 국내 미술계에서 절대적 위치를 차지하고 있던 홍 전 관장은 이천십칠 년 삼월 사직하였습니다. 한국메세나협회나 예술의 전당 후원회 임원을 맡은 것에서 알 수 있듯 한국 예술계를 후원하는 대모로 꼽히는 홍라희 전 관장은 이천십 년을 제외한 이천오 년부터 이천십사 년까지 미술 월간지 아트프라이스와 한국미술시각감정협회가 선정한 한국 미술계를 움직이는 인물 일 위에 오른 바 있습니다. 신중하고 엄격한 성격으로 이재용 회장 등 자녀들을 엄정하게 키운 것으로 전해진 홍라희 전 관장은 이천오 년 미국 유학 중이던 이십육 세 넷째 막내딸 이윤형 씨를 먼저 떠나보냈다는 소식이 알려지며 많은 이들의 안타까움을 샀습니다. 당시 삼성가의 한 측근은 홍라희 여사가 당시 관심을 기울이고 있던 리움과 호암미술관 등 삼성미술관 사업을 이어받기 위해 이윤형 씨가 뉴욕대학교에서 예술경영을 공부한 것이라며 이윤형 씨는 교제 중에 있던 남자친구와의 결혼이 부모님의 완고한 반대에 부딪히자 고민을 해왔다 라고 밝혔습니다. 실제 미국 일간지 뉴욕타임스는 이윤형 씨가 숨져 있는 것을 처음 발견한 사람이 남자친구였다 라고 보도했고, 이어 더 타임즈, 가디언 등 영국의 주요 외신들도 사랑을 잃은 그녀가 외로운 자살을 택했다 라고 대서특필했습니다. 하지만 이에 대해 삼성그룹 측은 그 어떠한 입장도 내놓지 않았기 때문에 갈등설은 단순한 설에만 그쳤을 뿐 정확한 사실 여부는 여전히 확인되지 않았습니다. 살아생전 이윤형 씨를 예뻐했던 이건희 전 회장과 공나휘 전 관장은 당시 숨진 자식의 장례에 부모가 참석하지 않는 관례에 따라 장례식장에는 모습을 드러내지 않았고, 이재용 회장의 측근은 눈에 넣어도 아프지 않을 만큼 예뻐했던 열한 살 터울 막내 여동생 이윤형 씨의 갑작스러운 죽음에 눈앞이 깜깜하다고 했다라며 아끼던 막내 동생을 잃은 오빠 이재용의 심경을 대신 전했습니다. 채널 구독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